음, 신축년, 신축년, 경인월, 경인월이 이제 음력 일월이죠. 음력 일월. 음력 일월 운세인데, 갑일간들, 일간별로 이제 간단하게 이제 신수 정리를 해보면, 갑일간들이 이제 가지는 이제 음력 일월, 일월의 기운이죠. 보통 이제 일월 달이 되면 이제 어떤 굉장히 이제 동작이 예, 예, 바빠진다. 동작이 바빠진다. 동작이 바빠진다. 이게 이제 일종의 이제 그 역마살 작용이 좀 들어오죠. 역마살. 역마살 작용이 들어오게 되면 보통 그 일간들이 갖고 있는 특징이 이제 직장 생활하는 사람들은 이제 부서에 대한 전환점, 부서 전환 또는 뭐 이동, 이런 운이 들어오고, 보통 이렇게 부서 전환이나 이동운이 들어오는 게 이제 감투의 변화죠. 감투의 변화. 이게 감투가 변화되는 운에는 이제 보통 이제 상급자가, 상급자가 바뀌거나 본인이 이제 어떤 하나의 어떤 음, 이동수로도 보통 많이 봅니다. 이동수. 이런 게 이제 직업적 측면에서의 어떤 음, 변동, 음, 이래 봐도 되죠. 그 다음에 이제 음, 일종의 예, 어떤 자영업을 하는 경우에는, 예, 자영업의 경우에는 이제 이런 것도 이제 뭐, 예, 뭐, 예, 일적인 측면에서의 어떤 이권관계나 예, 거래관계가 이제 실질적으로 이제 발전하는 계기, 발전의 계기가 온다. 이, 이런 눈을 보고 이제 뭐, 예, 무조건 막 이렇게 돈이 된다 이런 개념보다는 일적인 측면에서 발전한다는 거는 어떤 외연을 예, 조정하거나 아, 바꾸거나 음, 새로운 어떤 일에 대한 음, 시작, 거래관계가 이제 좀 발전하는 거죠. 새로운 일에 대한 시작. 그래서 좀 어쨌든 이제 바빠진다고 보는 거죠. 바빠진다. 이것도 역시나 바빠지는데, 예, 다만 이제 자영업의 경우에는 약간 아직까지는 실속이 다소 좀 부족할 수 있다. 그래서 이제 보통 갑일간들이 이제 음력 일월의 어떤 기운이라는 게 명절 시고죠. 보통. 보통 이제 명절 시고, 명절을 지나고 보통 이월에서 한 삼월 초까지가 아, 이제 어느 정도 이제 따뜻한 기운이 내려올 때죠. 따뜻함이 들어올 때, 이럴 때 갑일간들이 이제 좀 이게 활동력이 이제 봄에 목기를 만나니까 이제 넓어지는데, 요런 것들이 다 이게, 이게 관이죠, 관. 어쨌든 뭐 관의 간섭을 자꾸 받는다는 거죠. 이런 식의 변화 과정이 좀 많이 이루어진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 어. 그래서 보통 갑일간들이 이제 하기가 아, 발달되어 있는 사람들은 굉장히 이제 빠릅니다. 스피드. 그래서 굉장히 일의 진행 속도, 속도가 빨라지는 거죠. 빨라진다. 빨라진다. 음, 그러면 대체적으로 예, 봄이나, 아, 봄에 태어났거나 주로 이제 여름생들이, 봄, 여름생들의 동작이 빨라지는 거예요. 예, 동작이 좀 빨라지는 거. 그게 이제 어떤 이 빨라진다라는 의미 자체가 이제 예, 뭔가 전환점을 빨리빨리 열어버리니까, 예, 뭐 발력이 날까 말까 했는데 났다. 근데 예, 대체적으로 조금 멀리 움직인다거나 먼 곳 출입이라든지 이런 게 좀 많이 들어오죠. 근데 이게 좀 이 보통 경제적인 실속의 측면에서는 뭐 아직까지는 조금 불안한 거죠. 예. 그래서 이제 요런 거 있죠. 요런 거, 요 상급자의 변동. 그 다음에 이 새로운 이권관계의 거래나 이런 게 발전되는 계기점, 외연을 조정한다, 뭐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 뭐 이런 것들이 이제 에, 전반적으로 좀 많이 깔려 있죠. 이, 삼월경에. 그래서 갑일간들은 유독 이제 올해 이제 올해가 이제 사해, 이 사해라는 이 관계에서의 변화성이 굉장히 크다. 그 변화가 큰데 그의 발판, 사회적 변화의 발판이라는 게 보통 이제 요렇게 이월에서 삼월 초에 만들어진다.
이게 이제 보통 갑일간들이 갖고 있는 기본적인 특징, 뭐 요렇게 뭐 이해를 해도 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그 다음에 이제 뭐 을일간들, 음, 을일간. 을일간들은 이제, 에, 보통 올해 경인년이 들어오니까 을일간도 이제 속성은 비슷합니다. 속성은 이제, 에, 비슷한데 이제, 에, 뜻밖의 어떤 일을 추진하거나 시작하는 거죠. 시작하는 갱이, 뜻밖의 일의 추진이나 시작점이죠. 이게 보통 이제 어떠한 프로젝트, 음, 요런 것들도 이제 정말 이제 요, 요런 것들이 간섭되는 거죠. 새 신자, 그러니까 새로운 시작점이 주로 이루어진다. 음. 그래서 보통 을일간들은 유독, 예, 독립성, 예, 독립성 인자가, 예, 대체적으로 많이 발생된다. 음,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예, 보면 이제 사업하는 사람들도, 어, 사업적인 활동이나 패턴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도, 어, 먼 곳 출입, 먼 곳에 대한 출입이라든지, 예, 새로운 인간관계, 예, 인간관계를 어떻게 발판 삼아서, 예, 새로운 인간관계를 발판 삼아서 예, 직업적인 활동의 패턴을 한번 크게 바꿔버리는 거죠. 예, 이런 것들이 이제 좀 많이 들어온다고 보죠. 인간관계에 대한 발판, 그게 사업적인 어떤 비즈니스로서의 예, 시작점, 스타팅을 좀 끊는 운이죠. 음. 그래서 보통 이럴 때 이제 거래처 이런 것도 하나의 변동, 거래처 변동 이런 것들이 좀 많이 생기죠. 이게 이제 일월달 지나면 이제 그 거의 양력 이월에서 한 삼월 초까지는 기본적으로 좀 영향력을 가지고 간다. 아, 이래 보셔도 됩니다.
음, 특히 이제 뭐 이런 을일주들 같은 경우는 이제 음, 뭐 비견급제, 예, 비겁이라고 하면 이제 목기가 어, 목다자한 사람들은, 어, 목이 좀 왕한 사람들은 거의 이제 뭐 예, 이런 어떤 프로젝트, 이런 독립성인자에 예, 가담될 확률이 굉장히 높다고 보고. 어. 예, 그러니까 이제 봄, 봄생들이 좀 그렇죠. 예, 봄생들. 봄생들, 예, 그렇고, 그다음에 여름생들도 굉장히 바쁜 거죠. 바쁘다. 그러니까 스피드적으로는 막 동작이 좀 이렇게 빨라지는 효과가 있죠. 음, 그래서 굉장히 일적인 측면에서는 바쁜데, 이제 올해 이제 을일간들 자체가 이 관성을 매우 부담스러워 하면서 내가 억지격으로 이제 짝짓는 동작이기 때문에 보통 을일주들의 이제 올해 이제 이 경인달이 어떤 이제 스타트를 끊으면서 상당한 이제 일종의 이제 업무 스트레스, 업무 스트레스, 업무에 대한 이제 스트레스, 이런 게 많이 따르죠. 이러다 보면 이제 어, 뭐 봄, 여름생이 되든 막 가을생이 되든 올해 을일간들은 이제 예, 주변 환경에 대한 탓을 할 일이 많다. 주변 환경 탓. 주변 환경 탓. 음, 음. 그러니까 주변 환경 탓을 할 계기점이 만들어지는 게 예, 보통 이, 삼월, 이, 삼월 달. 주변 환경 탓을 하려고 하면 어떠한 원인이 있겠죠. 원인. 그 원인의 발생지, 그 원인이 만들어지는 계기점이 보통 이제 이, 삼월경에 많이 생긴다. 음, 이래 보죠. 그래서 각별히 을일간들은 올해 이제 언행에 각별히 좀 조심할 필요가 있죠. 언행. 이, 이 언행이라는 게 일종의 무엇을 많이 갖고 오냐면 이제 오해를 많이 좀 불러일으키는 오해. 뜻밖의 오해로 인한 이제 시비수 이런 게 연결이 되는데, 이런 게 이제 남 탓을 하게 되는 계기점이 좀 많이 들어온다. 그래서 이제 을일간들 입장에서 굉장히 이제 좀 피곤함이 다발한다. 피곤함이. 예, 이 피곤함이 이제 좀, 예, 좀 다발할 수 있는 사건적 변화가 만들어지는 계기가 된다. 예, 그래서 이제 예, 갑을일간들, 특히 여자 을일간들은 이제 여자 을일간들은 이제 뭐 보통 이런 운이 오면 연애사가 이제 발동되는 운으로도 봐요. 연애사. 음, 연애사가 발동되는데 유독 어, 어, 어떤 애정적인 관계가 고르지 못한 상태가 조금 막 이 푼 사 푼 모자란 남자가 자꾸 이제 연애를 걸어오더라. 이런 것도 되죠. 음. 신축자를 자세히 보면 옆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이게 이래 되죠. 이렇게도 되죠. 이게 이게 뭡니까? 이게 활 시위를 탁 당겨 가지고 날아가는 새를 겨냥하고 있죠. 이게, 이게 뭡니까? 활, 활. 활을 쏴서 이렇게 을목을 겨냥을 하니까 어떻습니까? 을일간은 항상 활이 나를 겨누고 있으니까 긴장관계를 가지고 있죠. 긴장감. 그 긴장감이 보통 이제 신경이 좀 날카로워지는 거예요. 날카롭다. 이게 신축년의 을일간들이 좀 유독 이제 신경성 스트레스, 그 다음에 신경과 관련된 분야의 건강 문제, 이런 거죠. 을이 이제 에, 겨울에 태어난 을이 뭐 병화 이런 것을 굉장히 반갑게 쓰는 구조다. 그래서 겨울에 에, 새가 얼어 있는데 따뜻한 남쪽의 태양을 보고 달려가는 기운인데, 이게 만약에 해나 자월에 을목이면 겨울에 새가 에, 철새, 겨울에 새가 둥지를 옮겨서 남쪽에 따뜻한 태양을 보고 가는데 하늘에 서리가 내려서 태양을 가리어 버리면 뭐가 발생됩니까? 자기가 가야 될 방향성을 잃어버린다. 그러니까 겨울에 새라는 것은 이제 항상 따뜻한 남쪽을 향해서 철새가 이동을 하는데 그 이동하는 방향 감각을 잃어버리는 효과가 좀 오기 때문에 이럴 때 뭘 해야 됩니까? 이렇게 판단 미스, 판단 미스, 그 다음에 무리한 투자, 또는 인간관계에서의 갈등, 문서거래, 뭐 이런 거 있죠. 이게 남 탓을 한다는 게 내 탓이 아닌데 주변 환경이 이제 나를 그래 만들었다는 거죠. 나는 열심히 날아가고 있는데 단지 하늘의 태양이 가리어졌을 뿐이지 내 잘못이 아니다, 이래 되거든요. 그래서 올해 을일간들은 유독 송사시비를 좀 각별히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요 정화가 있다. 그러면 이제 식신이 편관을 제살한다. 이런 거는 뭐냐면 이제 하늘에 차가운 서리라고 볼 수 있는 금기가 내려오니 을목은 이제 방향 감각이라든지 자기가 가야 될 방향성을 잃어버리는데, 정화의 어떤 그런 열기가 그 신금을 이렇게 완충해주는 효과는 있죠. 완충해주는 효과는 있다는 거죠. 완충을 한다는 것은 뭔가 나에게 데미지가 왔을 때 그 데미지를 이겨내는 힘이 있다는 거지, 데미지 자체가 안 오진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소문이 난다라는 것은 전쟁이 나고 나서야 전쟁의 영웅이 있다라는 거죠. 이순신 장군처럼. 그래서 난세의 영웅이 나온다던 것처럼 신금이라는 것은 난세를 주는 환경이고, 그 속에서 내가 아주 뭐 이렇게 열심히 고군분투해서 그 난세를 극복한다는 거죠. 결과론적으로는 이런 정화가 있으면 어쨌든 뭔가 회복되고 결과적으로 뭔가를 만들어내는 힘은 있는데, 어쨌든 인생에 있어서의 어떤 운이라는 것은 임금과 같기 때문에 운이 주인공인 거죠. 운이 주는 조건 속에서 내가 감당을 해야 되니까 상당한 그 고달픔을 좀 안고 간다는 거는 뭐 거의 사실이죠, 이게. 예, 그래서 이제 환경이 운이라고 본다면 그 환경이라는 것은 날씨가 주는 효과와 같다. 겨울이라는 차가운 환경이 하나의 난세로서 나에게 들어오면 그 겨울을 이겨낼 땔감을 준비한다거나 그 따뜻하게 내가 보호할 수 있는 어떤 수단을 강구해서 만들어내는 재주가 있다라는 뜻이지, 그 환경을 내가 완전히 예, 어떻게 억제를 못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산을 어, 알래스카가 아니고 저 뭡니까? 케이투와 같은 큰 에베레스트 같은 산은 내가 정복하는 게 아니라 단지 산에 오를 뿐이라는 거죠. 그게 뭐냐면 이제 극복할 만한 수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세가 주는 환경을 내가 체감하기 때문에 예, 좀 각별히 주의할 필요가 있죠. 특히 이제 갑목이나 을일간들이 겨울에 태어난 사람들은 이게 가을이나 을목이라는 어떤 목기가 겨울에 동지 섣달이나 뭐 소한 대한 시절의 목이라는 것은 그 차가운 겨울을 버티는 힘이 있기 때문에 보통 인내력이 좀 강하다고 보거든요, 명리에서는.
근데 이제 경자 신축이라는 세운이 차가운 기운이 들어보면 인내해서 그것을 버티는 눈으로 보지. 그래서 그걸 이제 확장해서 뭐 이렇게 사업적인 비즈니스를 크게 뭔가를 만들어내는 데는 한계가 많다 보죠. 그래서 갑을일간들이 경자년이나 신축년 예, 이런 운에 뭔가 사업적인 확장이나 일을 이렇게 만들어내려고 하면 국내가 아니고 국외와 손을 잡는다. 해외로 나간다거나 외국과의 인연관계를 열어간다거나, 음, 아니면 이제 내 것을 다 털어버리고 남의 것을 빌려서 하면서 운이 주는, 겨울이 주는 환경적인 분을 잘 지키면서 가는 게 인생의 효율적이라고 보죠. 그래서 올해 이제 갑목일간, 을목일간들이 이제 음력 일월이면 이제 다음 달 양력 이월이 오면 일적인 측면에서는 뭔가 확장하고 변화를 주고 이 부서를 바꾼다, 이직을 한다, 새로운 일을 시작한다 하는 식의 그런 변동이 있다, 이래 보셔도 됩니다. 보통 그 올해 이제 이월 달 삼월 초, 그 정초에 이렇게 변화되는 기운이란 거는 보통 갑목이나 을목일간들은 예, 저번 달 한 십이월 달, 예, 동지달 있죠. 동지달을 전후한 시기에 예, 뭔가 합격을 했거나 어떤 이권을 땄는데 그 이권 관계가 본격적으로 진행되고 시작되는 게 양력 이, 삼월경이다. 이래 봐도 돼요. 왜냐하면 동지달에 입춘의 기운의 시발점으로 열어놨기 때문에. 동지 기도를 하죠. 동지 기도. 동지달에 팥죽을 먹고 이제 양가 들어오는 그 기운에 이제 동지 기도를 하고, 정초에는 이제 정초 기도도 하지만은 이렇게 그런 게 이제 뭐냐면 이제, 이제 기운이 이제 신축년에 새로운 기운이 이제 동지달부터 넘어오니까, 그래서 동지 전후에 발생된 관계들이 뭔가 좀 현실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하는 게 양력 이월로 봐도 돼요. 그래서 갑을일간들은 올해 유독 이제 직업적 활동이나 새로운 일이나 인간관계의 변화가 뭔가 새로운 국면을 전환한 데 있죠. 갑을일간들은 새로운 국면 전환의 기운이, 새로운 국면 전환의 기운이 유독 많이 들어오는데, 그게 양력 십이월 전후한 시기부터 뭔가 발화, 발화가 된다면 양력 이, 삼월 정초 이후부터는 그러한 시작이 본격적으로 만들어지는 계기가 오게 될 것이다. 예, 올해는 하여튼 뭐 신축년에 하여튼 뭐, 뭐 코로나도 이게 좀 안정이 돼야 될 건데, 아무튼 이제 건강 관리 잘 하시고 다음 시간에는 이제 병정일주에 대해서 또 한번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